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성도들과 어떤 관련이 있냐 이거죠. 예수님 부활하시면 그래, 예수 부활했다는 걸 나하고 무슨 관계야? 이러면 안 된다 이거죠. 예수님의 그 부활과 우리의 부활은 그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예요. 수많이 들은 소리, 예수 생명 내 생명. 그러면 예수 부활 내 부활이 되는 거죠. 그리고 관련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여기에 대한 설명을 그 해주는 말씀을 오늘 본문 안에서 우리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을 두 가지로 크게 설명을 그, 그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어떤 설명이냐, 잠자는 자의 첫 열매다. 이걸로 설명을 해주셨어요. 이 첫 열매는 그 이 농사를 다 지을 때 어떤 그 일률적으로 똑같이 그 이 어떤 열매를 맺지 않잖아요. 그 하나가 맺었어요. 어, 맺었네. 그런데 그 이튿날 보니까 또 맺고 또 맺고 막 그러잖아요. 그 그리고 어떤 나무는 그 하나만 달랑 그 열매 맺고 안 맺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에이, 얘 하나만 맺어 하지 않고 올해 맺으면 내년에 많이 맺겠다. 또 그럴 때도 있죠. 그 벼 같은 경우는 그 이삭 가장 먼저 올라온 것을 하나 봤어요. 그러면 조금 쭉쭉 올라오면서 나중에 익을 때도 그 이 똑같이 이제 익어지는데 이제 추수하듯이 이 첫 열매라는 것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첫 열매는 그 수확을 잠시 후에 예 모두 다 걷어들이듯이 그 우리에게 이 부활의 이 부활의 생명 되신 예수님이 그 첫 열매라고 하신 것을 그 거기에 가르쳐 주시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바로 그렇게 부활이 된다. 이렇게 관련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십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잠자는 자들의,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모든 성도들이 부활이 된다. 이런 보증을 해주고 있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보증이 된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십삼 절 한번 보세요. 이십삼 절 시작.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이렇게 나오죠. 먼저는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가 가장 먼저고, 그 다음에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이런 자들은 모두 다 구원에, 구원받은 자로서의 이 이 부활이 있다는 것을 일러주고 있어요. 거기에 수없이 그 가르쳐주고 있죠. 이 머리가 되어진 예수 그리스도. 이 두 번째는 설명이 그 머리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예수님이 교회를 교회 머리라고 그랬잖아요. 그 우리는 그의 몸이요 또 각 지체 부분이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그 그리스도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몸은 몸인데 지체 각 부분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은 그 예수는 교회 머리다 이렇게 나와요. 에베소서 일 장 그 이십삼 절에는 그 그리스도는 교회 몸이다 이렇게 나와요. 이 몸이라고 할 때 몸에 지체가 다 붙여, 붙어 있죠. 그리고 이 머리에 명령계통을 받은 그 몸에게 명령을 하달했던, 하다라는 그 모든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교회 머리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머리가 살면 몸 다 살아요. 머리가 살아있으면 그 살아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 심장은 뛰더라도 그 뇌, 뇌사가 됐다, 뇌가 죽었다 그러면 그 언젠가는 심장이 아무리 뛴다 할지라도 죽는다 해가지고 이 언제 숨이 멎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의학적으로 우리나라도 유럽에는 진작 그 도입했지만은 우리나라는 그 언제코 심장사만 인정하다 보니까 법으로 어 이미 뇌는 다 죽어서 그 끝났는데 그 숨만 쉰다고 한 것 때문에 그 살아있다, 이건 아니다. 그래서 심장사로는 더 죽으면 뇌는 이미 죽고 심장 죽으면 그 시간만 보낼 뿐이고 또 장기 기증한다 할지라도 그 써먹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뇌사 판정이 되면 장기를 통해서 그 많은 사람에게 이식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가운데 뇌사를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머리에, 머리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이 머리는 모든 지체에 명령을 하고 있죠. 그러면 뭐 교회는 예수님이 교회 머리로서 그 지체가 된 우리 모두는 그의 명령을 따라서 움직여지죠. 그래서 머리가 살면 희망이 있다 이거죠. 근데 머리 대신 예수님이 살아났다 이거죠. 그러면 설명은 이제 어떻게 두 번째 설명하고 있냐면 그 아담 안에서 아담 한 사람의 죽음으로 모든 사람이 죽은 것처럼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살아남으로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자가 산다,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일 절부터 한번 볼까요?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두 번째 설명은 이제 이 머리란 것은 이 대표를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대표. 그래서 이 육신이, 육신의 머리는 그 바로 죄로 말미암아 죽는 자의 머리는 아담이었고 다시 살리는 머리는 예수다 이거예요. 그래 나는 죄도 안 지었는데 뱃속에서 엄마 뱃속에서 있는 때부터 죄인이다? 난 이해할 수 없어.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아무 잘못도 없는데 왜 벌써 임신하는 순간부터 그 생명체는 죄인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팔짝팔짝 뛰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무슨 짓을 했나, 무슨 악한 생각을 했나 하면서 반대한 사람이 있다 이거죠. 이것은 과거나 지금이나 그 일반적으로도 성악설, 성선설을 그 주장하고 있는데 이것은 어 지금까지도 해결을 보지 못하고 계속 서로 주장하고 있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보면요, 그 바늘 끝에 천사가 앉을 수 있을까 없을까 그것 가지고 연구하고 박사학위 받으려다가 지금까지 그 해답을 내리지 못한대요. 계란이 먼저냐 어, 아니면 닭이 먼저냐 막. 그러면서 닭은, 닭이 먼저 나오면 닭은 어디에서 나오냐? 계란 속에서 나왔지 않느냐. 그러면 계란이 먼저죠. 그러면 계란은 어디에서 나왔, 닭에서 나왔지 않느냐. 그러니까 닭이 먼저다고 이렇게 주장하니까 그 지금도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세상의 학문 통해서. 우리는요, 박사 학위 공부를 하지 않았더라도 간단하잖아요. 왜 간단합니까? 하나님이 닭을 먼저 만드셨잖아요. 닭을 만들었으니까 닭이 먼저다. 이렇게 그렇게 값비싼 돈을 주고 수업료를 줘가면서 공부 안 하더라도 간단한 그냥 순간에 닭이 먼저다 다 그렇게 믿고 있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왜? 시작이 누구냐를 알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여기에서 우리에게 죽은 자들은 왜 이, 그, 우리가 죄인이냐? 아담이, 영적 존재는 아담에게서 시작했잖아요. 아담. 아담이 범죄할 때 순간부터 낳고 낳고 한 자는 무조건 다 죄인인 거예요. 예, 머리가 그 죄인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죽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육 장에서 잘 가르쳐주고 있죠. 한 사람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모든 사람이 그 죽게 되었고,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모든 사람이 살게 됐다. 여기서 한 사람은 누구고 한 사람은 누구요? 한 사람은 아담이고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은 모든 인류의 머리가 된 겁니다. 첫사람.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 둘째 아담이신 예수는 그 예, 우리에게 또 그 머리가 되신데, 거듭난 우리는 예수님을 머리로 삼고 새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수가 생명이 계시기 때문에 그를 믿는 자, 그래서 거듭났다고 말하잖아요. 그로부터 났으니까 내가 생명을 얻은 거예요. 그가 생명이 있으니까 내가 생명이 있고, 그가 부활하셨으니 내가 부활을 한다. 이걸로 바울 사도는 설명을 해주면서 그리스도의 부활과 성도들의 관련성이 어떻게 되냐, 이 설명을 두 가지로 설명한 거예요. 첫 열매로 설명했고, 하나는 뭘로 설명했어요? 대표자, 그 첫사람 아담 안에서 그 모든 사람이 죽어서, 죽었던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게 되었다. 아담은 죄인이기 때문에 부활이 없었으나 예수는 생명이시기 때문에 부활하셔서 우리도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도 부활된다. 그러니 한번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가 교회 다니고 예수 믿으면서 부활이 없다고 부정하느냐? 이것은 너희 스스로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순서가 어떻게 되냐? 그리스도요. 두 번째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세 번째는 마지막이니 하면서 그 마지막은 모든 권세자, 또 여기서 가르쳐 준 것처럼 그 우리 한번 볼까요? 이십사 절 그 후에 세 번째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하나님께 바치게 될 때다. 나라를 하나님께 바칠 때라. 이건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다 부활된데 이 사람들은 지옥 가기 위해서 부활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지옥 가기 위해서 부활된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내용이 요한복음 오 장에 말씀하셨어요. 오 장에 보면 그 거기에 선한 자는 선한 생명의 부활로, 악한 자는 사망의 부활로 이렇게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아들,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하면서 그 이어서 가르쳐주고 있죠. 오 장 이십구 절에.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그 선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오고 악한 자는 무슨 부활로 나와요? 사망의 부활로 나온다. 그죠?
곧 지옥 가기 위해서 부활하신다. 이걸 일러주고 있죠. 여러분, 마지막 부활이 어떤 부활이라고 그랬어요? 통치자, 권력자, 능력 있는 자, 잘났다고 한 자, 모든 인간이라고 한 사람은 다 부활되는데 어디로 들여보내기 위해서요? 지옥으로 가기 위해서 부활된다. 우리는 어떨 때 언제 부활돼야겠습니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로서의 부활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거죠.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첫째 부활이 있다 이거죠. 첫째 부활. 첫째 부활에 있는 사람이 가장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두 번째 부활은, 마지막 부활은 그 크게 보면 어, 지옥 가기 위한 부활이고, 그 조금 더 나눠서 보면 영적으로 깨있지 않은 육에 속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 어린아이 같은 신앙, 이 사람은 둘째 부활에 속합니다. 둘째 부활에 속한데 겨우 천국은 가지만은 영광에 부끄러운 구원은 받지만은 영광을 그 받을 수가 없는, 영광은 심어야 얻어지잖아요. 구원은 믿을 때 이루어지지만은 영광은 무엇을 얼마만큼 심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영광을 얻게 될 때 여기에서 생명의 부활로 나오되 우리는 첫째 부활에 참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오늘 여기서 우리에게 일러준 것은 뭐냐면, 그 소망으로 살래, 아니 절망으로 살래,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래, 아니면 부활을 부정하고 이 세상 따라서 살래, 이거예요. 그러나 너희들 부활 소망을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만큼 이 소망으로 살아라. 지금 현재 아무리 어렵고 힘든다 할지라도 이 소망을 간직하면, 간직하면 내가 믿는 만큼, 믿는 만큼 똑같은 믿지만은 믿음이 다 달라요. 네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네 믿음대로 될지니라. 그러니까 믿기는 믿는데 그냥 그 열이 따뜻한 정도 믿는 그 열이 있고, 뜨거운 열, 열기가 열기 완전히 모든 생나무도 막 다 그 집어 삼키는 열이 있다 이거죠. 그냥 따뜻한 열기는요, 그 국을 끓이더라도 끓지를 않아요. 뜨거운 이것은 뜨겁다, 불씨가 있을 때 이렇게 닿으면 뜨겁잖아요. 그러면 생나무를 걷다 대면 꺼져요, 생나무에 의해서. 그러나 활을 탈 때 여기에 불에 직접 닿지 않았더라도 그 열기에서 타버리더라. 불난 그 집을 가서 확인해 봤는데요, 컨테이너 박스가 한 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어요. 근데 불꽃이 워낙 세니까 거기에 직접 타지 않는데 서서히 달궈지면서 빨간, 완전히 그럼 툭툭툭 하면 유리가 튄 것이 아니라 완전히 툭툭툭 하기 전에 녹아버리더라 이거죠.
이 철판이 완전히 불덩어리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불이 집어삼키듯이. 그래서 우리는 뜨거운 그 주님의 부활의 가슴을 가진 사람은요, 세상의 어떤 세파 속에 어떤 어려움 속에 어떤 그 환경 속에서도요, 그게 내 신앙을 무너뜨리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불이 아무리 생나무마 그 물기가 있는 나무도 그에 말려가면서 태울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뜨거운 부활신앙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일러주고 있어요. 그 뜨겁지 못하면요, 그 세상이 워낙 악해서 이론의 논리가 있죠. 현실의 논리가 있죠. 또 과학의 여러 가지 그 번쩍 번쩍 하면서 거기에 말 들어보면 그럴듯하고 다 맞는 것 같고 내가 배운 것도 그렇게 학교에서 배웠고, 그러니까 그 말에 의해서 내 신앙이 완전히 잠식된다 이거죠. 그러나 모든 것을 다 이기고 이길 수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으로서 부활의 능력. 예수님 분명히 죽었잖아요. 죽었던 그 자체는 망했던 걸로 생각해서 하하호하고 예수님의 옷을 나눠가지고 집에 뽑아 나눠가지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나 삼 일 만에 부활해서 역전되어 버렸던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부활 소망 가지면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걸 믿기 바랍니다. 소망으로 살 수 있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아침에도 기도할 때 이 기도가 우리 마음속에서 뜨거운 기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